오늘 소개할 내용은 이번 오버워치 트위터에서 공개된 신맵 이스페란사라는 맵이야. 이스페란사는 포르투갈을 배경으로 한 맵인데 포르투 지역을 기반으로 제작한 것으로 보여. 포르투는 리스본에 이어 포르투갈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로 항구라는 뜻을 가진 지역답게 맵 한 곳에 항구를 표현한 모습이나 맵 중간에 클레리구스 성당의 탑과 동일한 모습의 건물도 볼 수 있듯이 각각의 건물들도 포르투 지역을 본떠서 만든 것으로 보여. 맵은 밀기 전장으로 다른 밀기 전장과 마찬가지로 양쪽이 동일한 대칭형 구조를 갖고 있는데 전체적인 맵 구조상 처음 시작하는 곳은 2층이 많고 좁은 공간들이 많아 기동성이 좋은 영웅들이 많이 사용될 것으로 보여. 하지만 한쪽 지역으로 치우칠수록 양쪽이 넓고 길이가 긴 구간들이 많이 보이고 각 길목마다 2층 지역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전체적인 높이 자체는 그리 높지 않을 것으로 보여서 원거리 영웅들이 자주 사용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하지만 아직 공개된 모습이 제한적이라 어떤 조합을 사용할지는 아직은 지켜봐야 할 것 같아 보여. 그리고 잠깐 등장하는 젠야타나 시메트라의 신스킨도 잠깐이나마 볼 수 있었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아직 공개된 내용이 많지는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맵 하나는 진짜 정말 잘 만드는 것 같다고 생각해. 밝고 화사한 맵의 이스페란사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시간 진짜 안 가네.